여러분, 혹시 무협 좋아하시나요? 과거에만 하더라도 바람의 나라, 미르의 전설, 천년, 열혈강호, 귀혼, 블레이드 앤 소울 등 제법 많은 무협 게임들이 국내 게이머에게 큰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출시되는 게임들 대부분이 판타지나 SF와 같은 장르들이 주를 이루는 통에 무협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여기 그러한 분들의 아쉬움을 달래줄 무협 게임이 등장했으니 오늘 알아볼 게임은 팬텀 블레이드 Executioners입니다. 몰입감 넘치는 매력적인 스토리! 팬텀 블레이드는 S게임에서 개발 중인 횡스크롤 액션 RPG로 중국의 인기 IP 영지인 시리즈의 정식 후속작입니다. 아마 국내 게이머에겐 과거 카카오에서 서비스하던 진혼 포 카카오로도 익숙한 IP일 텐데요. 장르가 무협이긴 무협인데 다크 쿵푸 펑크라는 상당히 특이한 장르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욕망, 원한, 음모, 그리고 살육이 난무하는 무림. 그러한 무림의 3대 세력 중 하나인 조직에 소속된 주인공은 어느 날 당문으로부터 한 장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내용인즉 당래라는 반역자가 당문 사람들을 연이어 해치고 있는데 그의 몸에 기다란 팔 같은 것이 8개나 돋아나 있는 기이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죠. 이는 전작에서 주인공이 쓰러뜨린 11인각과 함께 사라진 봉인된 금기의 술법 살기개조로 누군가에 의해 술법이 부활했음을 알게 된 주인공이 그 배후에 숨어있는 거대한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나선다는 게 주요 스토리인데요. 스토리에 스만 들어도 벌써부터 스킵 버튼을 찾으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다 보면 누구나 집중하게 될 정도로 스토리에 몰입감이 있거든요. 우선 스토리의 큰 줄기는 살기개조와 그 배후를 찾는 것이지만 당장 눈앞의 스토리는 각 챕터만의 독립적인 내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적절한 호흡으로 스토리를 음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스토리 진행 내내 고퀄리티의 컷신과 더빙 덕분에 지루할 틈이 없는데요. 동양수묵 화풍으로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래픽과 전문 성우들의 열연이 담긴 풀 보이스 더빙이 더해져
아기 울음소리가 하늘 높이 울려 퍼지고 사람들의 오장육부와 기경팔맥에 스며들더니.
플레이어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 스토리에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죠. 다만 개인적으로 스토리와 관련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스토리를 따로 풀어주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장에 플레이어블 캐릭터 중 하나인 혼만 하더라도 전작의 주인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배경 설명도 해주질 않아 스토리엔 몰입할 수 있을지언정 주인공에겐 몰입하기가 힘들었거든요. 물론 팬텀 블레이드가 영지인 IP의 후속작인 만큼 전작을 플레이해본 유저라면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못한 유저로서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단하지만 쉽지는 않은 전투 시스템. 하지만 게임, 특히나 액션 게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전투겠죠. 팬텀 블레이드는 던전에 입장하면 맵이 랜덤으로 생성되고 최종적으로 보스를 무찌르는 게 목적인 횡스크롤 액션 RPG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던전앤파이터의 진행 방식과 비슷한데 전투 방식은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보통 여러 스킬을 각 키에 배치해 하나씩 눌러가며 콤보를 이어가는 보통의 액션 게임과는 달리 팬텀 블레이드에선 스킬 체인이라는 전투 시스템을 이용해 콤보를 이어가게 됩니다. 쉽게 말해 버튼 하나만으로 콤보를 쓸 수 있다는 거죠.
에이 뭐야, 그럼 컨트롤하는 맛이 별로겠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팬텀 블레이드는 PC와 모바일을 모두 지원하는 크로스 플랫폼 게임인 만큼 지나치게 정교한 컨트롤 시스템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PC에선 키보드, 마우스뿐만 아니라 컨트롤러도 완벽하게 지원하는데 이게 손에 착 달라붙더라고요. 게다가 방어와 회피 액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맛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그다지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방어의 경우 단순히 적의 공격을 막는 데서 그치지 않고 타이밍에 맞게 사용할 경우 패링을 할 수 있어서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스킬이 강제적으로 체인에 묶이는 대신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재미를 살렸습니다. 팬텀 블레이드의 스킬들은 기본적으로 지상과 공중 어떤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데미지와 실드 파괴 중에 어떤 것에 중점을 둘 것인지, 전투 자원인 사리를 획득하는 스킬과 사리를 사용해 강화되는 스킬을 어느 곳에 배치할 것인지 등 고려해야 할 요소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심지어 한 체인에 최대 6개의 스킬까지 배치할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선 3, 4개의 스킬만 배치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한 체인에 배치된 스킬들은 모두 쿨 타임이 같이 돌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예를 들어 이렇게 총 8.8초짜리 체인이 있습니다. 보통 생각하기엔 이 체인 버튼을 3번만 누를 경우 마지막 스킬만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서 사용한 다른 스킬들은 쿨 타임이 돌아가고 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스킬까지 모두 사용하고 난 뒤에야 8.8초짜리 스킬 쿨 타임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단순히 스킬을 마구 집어넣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체인을 압축해야 할 때도 있는 거죠. 강력한 spec up 수단, 장비와 그림자. 자, 액션 RPG에서 액션을 살펴봤으니 이번엔 RPG 쪽을 봐야겠죠. 팬텀 블레이드는 기본적으로 스토리와 콘텐츠를 즐기며 레벨을 올리고 이에 따라 순차적으로 스킬이 해금되는 것은 물론 내가 원하는 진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전직과 비슷한 시스템인데 내가 원할 때 언제든 진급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캐릭터로 두 가지 플레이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팬텀 블레이드의 육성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장비인데요. 모든 장비의 옵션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장비를 파밍하는 재미와 더불어 그에 맞게 스킬 체인을 짜는 재미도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몬스터에게서 얻을 수 있는 가장 높은 등급의 전설 장비와 마경을 통해 특별한 적이나 보스에게서 얻을 수 있는 세트 장비, 이렇게 게임의 핵심이 되는 장비는 직접 던전을 돌아 파밍을 하기 때문에 과금이 끼어들 부분이 거의 없는데요. 그럼 게임사는 뭘 먹고 사느냐? 바로 또 다른 spec up 수단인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스킬에 공감시켜 적용하는 일종의 카드와 같은 아이템으로 단순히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것부터 고유 스킬을 시전하거나 각종 부가 효과를 얻는 등 장비 못지않게 중요한 spec up 수단인데요. 이 그림자는 던전에서 일부 파밍이 가능하지만 주요 수급처는 가챠, 즉 뽑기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뭐?
뽑기?
좋은 그림자 먹으려면 돈 엄청 써야 하는 거 아니야? 제가 테스트 버전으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이 뽑기를 하는 데에 드는 비용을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당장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 버전이라 따로 재화를 구매할 수도 없었는데 게임 내에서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재화만으로도 제법 여러 번 뽑기를 돌릴 수 있었고 가장 높은 등급인 전설 등급의 그림자는 10회 연속 소환하면 무조건 한 장 이상 확정에다가 얻을 확률 자체도 무려 10%나 되거든요. 심지어 무조건 전설 등급의 그림자를 얻을 수 있는 궁극인장도 존재하기 때문에 전설 등급의 그림자가 없어서 아쉬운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며 팬텀 블레이드 완성된 버전이 아닌 테스트 버전으로 플레이해봤음에도 매력적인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스토리 그리고 컨트롤하는 맛이 있는 횡스크롤 액션 RPG였는데요. 정식 출시 때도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무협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 단비와 같은 게임이 되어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팬텀 블레이드 Executioners 프리뷰 영래기였습니다.